이번에 만드실 작품은 크라운 반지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3mm 크리스탈 아메지스트 AB하고요. 3mm 크리스탈, 크리스탈 AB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비즈는 일반 비즈 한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낚싯줄은 60cm를 잘 잘라주시고요. 먼저 3mm 크리스탈과 양쪽의 비즈를 3개씩 넣어주세요. 새로운 3mm 크리스탈을 넣어주시고요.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양쪽에 비즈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3mm 크리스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양쪽에 비즈를 다시 3개씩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3mm 크리스탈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지금 만드신 부분에 크리스탈이 하나, 둘, 셋, 4개가 되면 기본적인 윗단 모양이 완성이 된 거고요. 남아있는 낚싯줄을 이용하셔서 반지 링 부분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양쪽에 3개씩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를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양쪽에 비즈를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비즈 단위 두 단이 완성이 되었죠? 다시 양쪽에다 비즈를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새로운 비즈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양쪽에 비즈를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새로운 비즈 3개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내가 끼우고자 하는 반지 사이즈를 맞추실 거니까요. 내가 끼우고자 하는 손 사이즈에 맞춰 반지 링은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두 단을 더 만들겠습니다. 양쪽에 비즈를 3개씩 3개씩 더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비즈 하나를 넣고 교차시켜 주시고요. 다시 새로운 비즈 3개씩을 넣으신 다음에요. 이번에는 비즈에 교차를 시켜주시는 게 아니라요. 맨 처음 끼워주셨던 4mm 크리스탈 부분에 낚시줄을 교차시켜주세요. 교차시키시고 난 다음에요. 이번에는 4mm 크리스탈 색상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4mm 아메지스트 색상에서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새로운 4mm 크리스탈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4mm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넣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먼저 만들어 주셨던 4mm 크리스탈에 교차시켜 주세요. 교차시켜 주신 후 모양을 잡아 주시고요. 다시 4mm 새로운 크리스탈 흰색 하나씩 하나씩 넣어 주시고요. 아메지스트 크리스탈에서 교차시켜 주세요. 다시 양쪽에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먼저 만들어져 있던 4mm 크리스탈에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새로운 4mm 크리스탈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아메지스트 크리스탈에 교차시켜주세요. 다시 4mm 크리스탈을 넣어주시고요. 먼저 밑단에 만들어져 있던 4mm 크리스탈에 걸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4mm 크리스탈을 넣어주시고요. 반대편 아메지스트 크리스탈에 교차시켜주세요. 기본적인 모양은 완성이 되었고요. 이 모양의 반지 링 부분만 낚싯줄을 이용하셔서 굴려주실 거예요. 비즈 부분에 낚싯줄을 넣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비즈 부분에 낚싯줄을 넣어주시고요. 나란히 들어있는 낚싯줄 가운데 부분에 비즈에 교차시켜주세요. 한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런 모양으로 처음부터 끝단까지 오신 다음에요. 마지막 크리스탈 부분에서 교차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낚싯줄 부분을 다시 비즈 부분을 제가 다시 끼우고 있는데요. 반지는 손에 꼈다 뺐다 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장 취약한 부분이 이 비즈 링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한 번밖에 안 해주시게 되면 쉽게 끊어지거나 쉽게 풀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낚싯줄을 이용하셔서 한 번 더 통과시켜 주시면 튼튼한 반지로 오래 착용하실 수 있답니다. 링 부분의 낚싯줄을 다 교차시키셔서 마지막 크리스탈까지 교차시키시고 나면요. 낚싯줄을 쪽가위를 이용하셔서 바싹 잘라주세요. 네, 반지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